지연아, 놀자.
지연아, 오늘 무슨 날이지?
어, 태겸이 삼백이.
맞아, 태겸이 삼백 일이에요. 그런데 왜 이렇게
지연이, 지연이 삼백이.
<laughs> 지연이 삼백 일이야?
어.
태겸이 삼백 일이고 지연이도 삼백 일이야?
어.
그래, 우리 그러면 같이 축하하자. <laughs> 지연아, 그러면 우리 태겸이 축하해줘야 되겠지?
응. 응. 응.
우리 그러면 케이크 사와가지고 올까?
응.
가자.
너,
여기서.
여기서.
여기 앉아서?
어.
<laughs> 여기서 하고 싶어?
어.
지연아, 이제 우리 태겸이 축하 파티 할까?
아. 아. 아.
가자. 삼백이 축하합니다. 삼백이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태겸이 삼백이 축하합니다.
태겸아, 사랑해.
<laughs> 선물이야?
선물이야.
<laughs> 고마워.
와우.
<laughs> 고마워, 누나.
나나나. 먹어볼까?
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.
어, 먹어. 지연이 먹어. 맛있겠다. 초코도 먹어볼래? 자. 맛있어?
정말 잘 먹네. 너무 맛있다, 맞지? 응. 지안이 한번. 엄마 안 봐? <laughs> 엄마가. Nope. <laughs> 미안해. 미안해. 응, 미안, 미안, 미안. 응, 미안해. 지안아, 이제 그만 먹어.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파.
응?
그만 먹어, 알겠지?
아니야, 계속 먹을 거야.
계속 먹을 거야?
아.
안 돼. 그러면 배 아파. 배 아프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지, 엄마가? 소아과 가야 된다 했지? 어떡해, 무섭잖아. 주사 꼭 맞아야 되는데? 무섭지? <laughs> 넣어놓자. 아쉽지만 다음에 먹어요.
한 번만 더 먹을래.
한 번만 더 먹을래?
응.
그러면 딱 한 번만 더 먹기다.
응.
엄마가, 응.
나는 초코.
초코.
초코. 이거랑 이거다.
이거랑 이거랑. 자.
어.
끝.
초코.
지연아.
어?
지연이는 태겸이가 지연이 동생이라서 좋아?
아.
엄마도 태겸이랑 지연이가 엄마 아기들이라서 너무 좋아. <laughs> 우리 이제 태겸이한테 더 잘해주고 아껴줘야 해.
어.
알겠지?
응.
우리 한 번 더 태겸이한테 축하 한번 해줄까? 응. 태겸아, 삼백일 축하해.
응? 한비치.
사랑해. <laughs>
구독, 좋아요, 아이 꼭꼭 부탁해.